말씀 올리는데 제가 보고서 읽겠습니다. 신인이 아직 지구에 머물고 있고 머지않아 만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늘궁 천사들은 기뻐하며 항상 밝은 모습으로 정회원을 늘려나가라. 나는 지금도 지구에 머물고 있지 않은가? 밤마다 백궁 천국에서 내려와 구치소에 누워있는 내 몸으로 들어갈 때마다 불편하지만 기다리는 천사 여러분을 생각하니 이 시험의 기간은 재림의 첫 번째 관문임을 깨닫기 바란다. 내가 어디에 있던 그것은 재림의 일을 시작하고 있는 것이다. 자존심의 꽃이 털어져야 인격의 열매가 열릴 수 있듯이 재림의 역사는 고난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. 인간도 지구에 태어날 때 엄마도 울고 아이도 우는 것처럼 속히 만날 때의 기쁨을 간직하고 기다려라. 이별이 있어야 만난 날 기쁨을 소중함을 알게 된다. 백궁 천국에서 지구별로 찾아온 나의 외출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예정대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조금도 흔들리지 말고 기다려라. 저 꽃을 보라. 식물은 제 스스로 남자가 되어 꽃을 피우고 꽃가루를 만들어 꽃 속에 있는 여자인 꽃술에 달라붙어 수정을 하고 또다시 제 스스로 꽃을 버리고 열매를 만들어 꽃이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가지고 열매를 만들듯이 신인의 등장과 재림과 고난의 과정을 차례대로 동시에 거쳐야만 준열한 심판이 시작될 수 있는 것이야. 인간이 내리는 어떠한 벌함의 형벌이 있더라도 그것은 과정일 뿐 신인의 등장, 재림을 알리는 나팔소리일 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.
어떤 유혹도 시험이니 흔들리지 말고 속히 만날 때까지 기쁨으로 기다리기 바란다. 2025년 5월 31일 신인 허경영.